왜? 아빠한테 뭐 부탁할 거 있어? 응? 뭐 부탁할 거 있어? 왜 이렇게 두 손을 꼭 모으고 그러는 거야? 왜? 응? 왜? 왜, 세림이? 뭐 부탁할 거 있어? 아빠한테? 응? 귀여워. 왜? 뭐 똥 싸니? <laughs> 귀여워. 기분이 좋아. 잠을 많이 자서. 까꿍!
숨 모은다.
팔 많이 움직이는데 이제. 하루하루가 다르네.